2학년 학생들 한국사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65쪽이고요. 5.18 민주화 운동과 군사 독재의 연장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사진이에요. 계엄군에게 끌려가는 시민의 사진인데요. 시민들이 이렇게 계엄군들한테 막 끌려가고 있는 사진입니다. 사람이 개 끌리듯이 끌려가 죽어가는 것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다. 그러나 신문에는 단 한 줄도 실지 못했다. 이에 우리는 부끄러워 붓을 놓는다. 전남 매일신문 기자 일동이라고 해서요. 80년 5월 20일 있었던 내용입니다. 광주 기자들은요, 계엄군에 의해서 시민들이 죽어가는 사실을 보도하려고 했지만 보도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자, 도대체 1980년 5월 우리 광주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먼저 신군부가 정권을 장악합니다. 5.18 민주화운동의 시작은 12.6 사태라고 볼 수 있어요. 1979년 12.6 사태로 박정희가 죽게 되죠. 박정희가 죽게 되니까 그 이후에 이제 어떻게 변화가 됐냐면요. 당시에 국무총리가 최규하 국무총리였습니다. 아직 박정희가 죽은 거지 헌법이 바뀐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신헌법 체제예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울 때 유신헌법에서는 통일주체국민회의에서 대통령을 선출한다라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통일주체국민회의가 열려서 이 최규하를 대통령으로 당선시킵니다. 그러니까 5.18 민주화운동 당시의 대통령은 최규하 대통령이고요. 전두환은 보안사령관이었죠. 자, 신군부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5.18 민주화 운동에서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될 단어가요, 세 가지예요. 첫 번째, 신군부. 자, 신군부는 전두환, 노태우를 비롯한 12.12 사태를 일으켰던 사람들을 신군부라고 합니다. 왜 이들을 신군부라고 하냐면요. 1961년 박정희가 5.16 군사정변으로 정권을 장악했잖아요. 박정희 군부 세력이라고 해요. 박정희 군부 세력에 이어서 새롭게 등장한 군부 세력이다라고 해서 신군부라고 하고요. 이 신군부 세력에 맞서서 일어난 운동이 5.18 민주화 운동이죠. 광주에서 5.18이 일어나니까 신군부는 광주에 계엄군을 보냈어요. 군대를 투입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 사람들 계엄령이 내려졌을 때 군대가 오잖아요. 이들을 우리가 계엄군이라고 해요. 두 번째로 알아둬야 될 단어는 계엄군이 되겠죠. 자, 계엄군이 광주에 와서 발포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모두 다 총을 맞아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민들은 무기고를 탈취해서 시민군을 형성해서 계엄군에 맞서서 싸운 게 5.18 민주화 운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모의고사에 5.18 민주화 운동이 나왔을 때 세 개의 단어만 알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차피 세 단어가 보여주고 답이 되거든요. 첫 번째 신군부에 맞서서 5.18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다. 두 번째 광주에 계엄군이 투입이 됐고요. 세 번째 광주 시민들은 시민군을 조직해서 이에 맞서 싸웠던 열흘간의 항쟁이 5.18 민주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전두환 등의 신군부가 12.12 군사 쿠데타를 일으켜요. 79년 12월 12일이고요. 박정희가 죽은 지 한 달 반 정도 지났을 시기입니다. 자, 이 사진 보이시죠? 이 사진이 바로 12.12 사태의 주요 인물들이고요. 여기 요 사람, 머리 벗겨진 사람이 전두환이고요. 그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노태우예요. 최근에 둘 다 사망했죠. 자, 그럼 우리가 가만히 있었냐? 신군부가 12.12 사태를 일으켰는데 가만히 있었던 건 아니고요. 자, 12월 12일 날 쿠데타가 일어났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1980년으로 넘어가겠죠. 자, 80년 5월에 민주화 요구가 확대됩니다. 대학생들이 유신 철폐와 신군부 퇴진을 요구하면서 연이어 대규모 시위를 전개하는데요. 여러분 여기 사진 보시면요. 여기가 서울역이에요. 예전 서울역이고요. 지금은 이쪽 옆에 KTX 서울역이 새로 생겼고 예전 서울역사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게 박물관, 전시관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서울역 광장에 이 사람들 모인 거 보이세요? 10만여 명이 모여서 신군부 퇴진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서울의 봄이라고 하죠. 5월 13일부터 15일까지 서울의 봄이 전개되는 거예요. 뭐 체코 프라하의 봄 여기서 딴 말인데요. 자, 신군부가 그런데 정치 표면에 등장할 것을 우려해서 보세요. 자진해산합니다. 서울에서는 이 사람들이 자진해산한 거죠. 5월 15일 날 모였다가 다들 이제 자진해산했어요. 자, 그럼 여기에 대해서 신군부가 어떻게 했느냐? 5월 17일입니다. 5월 17일 토요일인데요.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해요. 자, 비상계엄은 박정희가 죽고 나서 대도시에 내려져 있었거든요. 그런데 비상계엄을 전국으로 확대하겠다라는 건 신군부가 힘으로 이 민주화 세력을 누르겠다는 의도가 되겠죠. 그리고 김대중을 비롯한 민주인사들과 전국의 총학생회 회장들, 학생회장들을 모두 다 체포합니다. 그날 하루 5월 17일에. 자, 김대중은 민주인사, 대표적인 민주인사가 되는 거죠. 김대중 전 대통령이 이때 구속이 돼요. 그래가지고 사형 선고를 받게 됩니다. 자, 이렇게 모두 다 잡아들인 것은 이제 민주화 인사들을 다 구속을 시키고 민주화 세력을 누르겠다는 의도가 되겠죠. 집회와 시위 금지 조치를 내렸다고 합니다. 자, 이런 5월 17일에 이러한 상황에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5월 18일, 이 5월 17일 비상계엄 전국 확대에 반발해서 광주에서는 계엄 철폐와 신군부 퇴진을 요구하는 시위가 5월 18일 날 일어나게 되죠.
자, 5월 18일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학교를 가지 않는 날인데 전남대 학생들이 모두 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없어서 전남대로 모이게 된 거죠. 그런데 전남대 정문 앞에 군인들이 바리케이트를 치고 학교를 못 가게 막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여기 사진에서 보면 계엄 해제를 요구하는 광주 시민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여러분이 화려한 휴가라고 하는 영화를 봤는지 모르겠어요. 주인공이 택시 운전사인데요. 택시를 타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전남대 정문을 지나가는데 그 군인들이요. 계엄군들이죠. 이 군인들이 학생들을 진압하는데 너무 과잉 진압하는 거예요. 막 이렇게 쓰러져가지고 피 흘리고 쓰러져 있는데도 계속 때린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의식을 잃은 사람들을 막 질질 끌고 간다던가, 여러분도 그러한 화면들을 많이 봤을 텐데요. 이렇게 과잉 진압을 한 것에 시민들이 분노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신군부는요, 제가 여기다가 지금 이 PPT 화면에 선생님이 세 가지 색깔을 칠해놨어요. 세 가지 단어, 신군부, 계엄군, 시민군이죠. 신군부는 공수부대를 광주에 투입을 합니다. 화려한 휴가에 보면요. 화려한 휴가라는 게 이제 공수부대의 작전명인데요. 거기서 보면 그 공수부대원들이 굉장히 죽을 만큼 힘들게 훈련받는 모습들이 영화 앞부분에 사이사이에 계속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얘들이 이제 출동한다라고 해서 비행기에 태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아침에 해가 뜨는 그 장면에 힘들게 훈련을 받았던 공수부대원 한 명이 이렇게 비행기 차창 밖을 보는데 이상하네, 비행기가 남으로 가네 라고 하는 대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이 공수부대원들은 자기들이 광주로 투입된다는 걸 모르고 오게 되는 거죠. 자, 이 공수부대원들이 과잉 진압을 하게 돼요. 광주 시민들이 계엄군을 비판하는 집회를 개최했고요. 자, 이 집회가 광주역에서 금남로로 이렇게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계엄군이 시민을 향해서 발포를 하게 된 거죠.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이해가 안 돼요. 뭐냐면 우리나라가 군대를 유지하는 이유는 국민들을 지켜달라라고 하는 의도이잖아요. 그런데 이 군인들이 바로 시민들을 향해서 총을 쏜 거예요. 자, 그 순간 애국가가 울려 퍼지고 시민을 향해서 계엄군, 군인들이 총을 쏘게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시민들이 죽거나 다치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여기에 맞서서 시민들도 무기를 탈취해서 시민군을 조직을 했고요. 신군부는 언론을 통제해요. 자, 언론을 통제해서 광주가 언론 아까 봤잖아요. 전남매일 신문에 그 기자들이 신문 기사를 쓰지 못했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보도지침이라는 걸 내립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딱 정해준 단어들만 사용을 하게 하는 거고요.
광주 사태라고 했었거든요. 광주를 완전히 봉쇄하고 광주에서 시내 전화, 시외 전화가 다 안 돼요. 그리고 택시 운전사 영화를 보면 택시 운전사가 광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광주로 들어가는 모든 문이, 모든 그 관문에 군인들이 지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광주를 완전히 통제한 상태에서 북한군의 사주를 받은 폭도들이 광주에서 폭동을 일으켰다라고 신문에 내게 되죠. 그래서 전국의 다른 지역 사람들은 광주에서 폭동이 일어났다라고 알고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광주를 고립화했어요. 시민수습대책위원회가 평화적 협상을 요구했지만 계엄군은요, 무력으로 진압하게 됩니다. 광주도청을 5월 27일이죠. 5월 27일 새벽 4시에 상무충정작전이라고 하는데요. 도청에 계엄군을 투입해서 무력으로 우리 시민군을 진압함으로써 5.18 민주화운동이 끝나게 돼요. 그래서 5.18 민주화운동은 5월 18일 날 시작이 돼서 5월 27일 상무충정작전으로 진압되면서 끝나기 때문에 우리는 5.18 민주화운동을 열흘간의 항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해외 언론 보도예요. 저는 이 내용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 80년 5월 28일에 미국 CBS 뉴스인데요. 자, 한국 정부는 여기 광주에서 일어나는 폭력의 원인을 공산주의 선동에 의한 것이라고 왜곡함으로써, 자, 북한의 사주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일어나게 됐다라고 왜곡을 함으로써 시위가 계엄령 반대와 군부의 과잉 진압 때문에 일어났다는 것을 숨기려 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지적이죠. 5.18 민주화 운동은 계엄령 반대와 그 다음에 신군부의 과잉 진압 때문에 일어나게 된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5.18 때 외쳤던 게 계엄 철폐, 신군부 퇴진을 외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신군부는 이걸 오히려 북한군의 선동에 의한 거다라고 하면서 자신들의 잘못을 가리려고 한 거죠. 자, 여러분 이 사진은 지금 광주 상공을 날고 있는 계엄군 헬기 사진인데요. 여기 보이는 건물이 전일빌딩이에요. 전일빌딩. 자, 우리 시내에 나가면 도청 아시아문화전당 앞에 전일빌딩이 있는데요. 지금 전일빌딩은 전일빌딩 245라고 해서 새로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작년에 개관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전일빌딩 11층에 가면요. 헬기로 이렇게 총알 자국이 건물 안에 남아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당시에 광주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고요. 11층이에요. 근데 총알의 그 방향이 창문 바깥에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방향으로 총알이 박힌 거죠. 이거는 사람이 서서 밖에서 11층 높이에서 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헬기가 조준 사격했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이거를 이제 조사를 했어요. 그래서 총알 자국이 245개가 발견이 돼서 전일빌딩 245라고 이름을 지었는데요. 더 정밀 검사를 해보니까 245개가 넘습니다.
명확한 증거가 있음에도 전두환은 헬기 사격은 없었다라고 발뺌을 한 거죠. 그러면서 헬기 사격을 목격했다고 하는 돌아가신 조비오 신부님을 이제 비난했어요. 그것 때문에 전두환이 그 조비오 신부님의 조카이신 분이 또 신부님인데 이분이 이제 고발을 했거든요. 사자 명예훼손으로 고발을 해서 전두환이 광주에 몇 번 왔었잖아요. 죽기 전에 재판을 받으러 왔는데 그 재판이 조비오 신부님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 재판이었고요. 전두환이 죽으면서 이제 공소권 없음, 이제 죄를 물을 사람이 없잖아요. 공소권 없음으로 끝나게 됐습니다. 전일빌딩 10층이죠. 예, 10층이네요. 헬기 사격에 탄흔이 발견됩니다. 자, 시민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준 5월의 광주라고 써져 있는데요. 자, 우리가 5.18 하면 민주, 인권, 평화를 이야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혈액이 부족했어요. 혈액이 부족하다고 하니까 우리 광주 시민들은 대기 행렬이 500m 이상 이어지기도 할 만큼 병원마다 줄을 서서 헌혈을 합니다. 지금 헌혈하는 이 사진 보이시죠? 그리고 시민군들이 배가 고프잖아요. 그런데 이 시민군들을 위해서 시민군에게 음식을 주는 광주 시민, 대인시장 어머니들이 주먹밥을 만들어서 나누어 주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5.18 하면 여러분이 주먹밥을 생각하게 되는, 예, 그렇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주유소에서는 <coughs> 공짜로 기름을 제공합니다. 아마 택시 운전사 보면요. 주유소에서 공짜로 기름을 넣어주니까 거기서 굉장히 그 송강호가 나왔었잖아요. 놀라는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이렇게 시민들은 무기를 지니고 있었지만 단 한 건의 총기 사고나 강도 사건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평화롭게 광주가 열흘 동안 유지가 된 거죠. 그래서 5월 광주는 모두가 한마음으로 살아가는 시민 공동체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민주, 평화, 인권 이것이 모두 다 지켜진 그러한 대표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5.18 민주화운동의 의의라고 써져 있는데요. 자, 5.18 민주화운동은 신군부에 맞선 거죠. 신군부의 불법적 정권 탈취에 맞선 민주화운동이고요. 자, 근데 문제는 반미운동의 시작의 계기가 됩니다. 반미, 미국에 반대하는 거죠. 왜냐하면 80년대에는 우리나라의 작전권을 미국이 갖고 있어요. 군사작전권을. 그러니까 광주에 계엄군을 투입하려면 미국의 허락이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광주에 군대 투입을 허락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때부터 반미운동이 시작이 되는 거고요. 지금 여기 사진에 보면 불타는 부산 미국 문화원의 사진이 보이죠. 이때 막 미 문화원을 불태우거나 사제폭탄을 뭐 이렇게 보내다든가 이러한 일들이 80년대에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자, 필리핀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의 민주화 운동에도 영향을 미쳤었고요. 2011년 유네스코 세계 기록문화유산에 5.18 기록물이 등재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금남로에 가면 우리은행 건너편에 5.18 기록관이라고 하는 건물이 있습니다. 예전 카톨릭 센터인데요. 여기에 가면 5.18 기록물들을 전시해 놓고 있어요. 한번 그 충장로에 가게 되면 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5.18 민주화운동과 관련된 자료를 살펴볼게요. 여기 자료 1은 광주시민 궐기문이라고 써져 있어요. 우리는 왜 총을 들 수밖에 없었는가? 계엄 당국은 18일 오후부터 공수부대를 대량 투입하여 시내 곳곳에서 학생 젊은이들에게 무차별 살상을 자행하였으니 라고 써져 있어요. 이 궐기문을 보여주고 5.18 민주화운동을 묻는 문제가 모의고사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료 2는 전두환 노태우에 대한 대법원 판결 요지입니다. 97년도 김영삼 정권에서요. 전두환 노태우를 역사 바로 세우기 사업으로 이렇게 재판에 넘겨서요. 교도소에 보냈죠. 자, 이들은 시위 진압 행위는 국헌문란에 해당한다. 이렇게 난폭하게 진압을 한 것이 국헌문란이다라고 해서 이제 그 교도소에 가게 되는데요. 이제 이 사람들이 교도소에 있다가 얼마 안 지나서요, 김대중 대통령 정부로 넘어가면서 김대중 대통령이 특별사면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풀려나서 거의 20년 가까이를 편안하게 살다가 죽게 된 거죠. 그러니 절대 죄를 지은 사람들은 죄값을 받게 해야지 사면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장 넘어가서 여러분 교과서 268쪽이고요. 신군부가 비정상적으로 군사정권을 연장하게 되는데요. 자, 신군부는 제가 아까 5.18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을 때 당시 아직 대통령은 최규하 대통령이에요. 전두환이 아니죠. 5.18을 진압한 다음에 신군부는 국가보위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합니다. 이게 이제 최고 기구가 되는 거고요. 실권을 장악했어요. 여러분 들어봤는지 모르겠지만 삼청교육대를 운영합니다. 삼청교육대는 사회정화를 명목으로 설치했고요. 가혹한 훈련과 노동을 강요했던 전두환 정권의 대표적인 인권유린 사례이고요. 신군부가 이 삼청교육대에서 학생들까지 잡아가요. 17명 이상의 중학생을 비롯한 980명의 학생이 포함되어 있었고요. 이 교육 기간 중에 삼청교육대에 잡혀가서 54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자, 전두환 정부가 출범하게 되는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전히 헌법은 유신헌법입니다. 그럼 선생님이 유신헌법에서는 대통령을 어떻게 뽑는다 그랬죠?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간접선거로 뽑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최규하 대통령이 하야를 선언해요. 물러나게 된 거죠. 최규하 대통령이 왜 갑자기 하야를 선언했을까요?
이유를 설명하지 않았고요. 최규하 대통령이 죽을 때까지 말하지 않았습니다. 입을 다물었는데 선생님 어렸을 때 듣기에는 어른들이 그랬어요. 전두환이 총 들이대고 최규하한테 물러나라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통일주체 국민회의에서 다시 전두환 대통령을 전두환을 대통령으로 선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11대 대통령으로 전두환이 취임을 하게 되고요. 사람들이 유신헌법 개정을 계속 요구했기 때문에 헌법을 개헌합니다. 헌법을 고치게 되는데 7년 단임의 대통령 간선제로 개헌을 하게 되죠. 대통령 간접선거. 그래서 체육관에 모여서요. 대통령 선거인단이 간접선거로 전두환을 대통령으로 다시 뽑게 돼요. 다시 대통령이 당선이 되는데요. 헌법을 고치면 대통령 선거를 다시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체육관에서 뽑혔다라고 해서 우리가 전두환을 약간 비하하는 단어로 체육관 대통령이라고도 합니다. 자, 전두환 정권은요, 유화 정책을 추진합니다. 겉으로 보이기에만 부드러운 정책을 폈다는 거죠. 야간 통행금지도 폐지했고요. 중고생의 두발과 교복도 자율화했고요. 프로야구 알죠? 지금도 엄청 인기가 많은데 이 프로야구를 전두환 정부에서 만든 거예요. 정치에 대한 관심을 줄이고 다른 데로 옮기게 하기 위해서 프로야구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해외여행 자율화도 하게 됩니다. 대신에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았죠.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 요구 시위가 계속됐고요. 학생운동과 노동운동이 전개됩니다. 전두환 정부는 이렇게 학생운동과 노동운동을 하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무리하게 고문수사를 진행해요. 여러분 변호인이란 영화를 보면 1981년 부산의 부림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영화인데요. 거기에 나오는 임시완 배우가 있잖아요. 부산대 학생으로 잡혀가는 그 역할을 했는데 잡혀가서 고문을 엄청나게 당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80년대 물론 60년대 70년 박정희 정권 때도 비일비재했던 일이고요. 80년대 전두환 정권까지 무리한 고문수사가 계속되게 되고요. 결국은 무리한 고문수사가 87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6월 민주항쟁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희대의 대국민 사기극 금강산댐 사건을 조작합니다. 자, 여러분 교과서 제일 밑에 있는 역사 속 이야기에 보면요. 금강산댐 군사 악용되면 핵폭탄 위력이다라고 하면서 이게 신문에 났어요. 86년 신문에 난 건데 12시간에서 16시간이면 수도권이 완전히 수몰된다. 여기 지금 서울시 예상 침수 요도 보이죠? 여기 무려 국회의사당 63빌딩 절반까지 찬다는 거예요. 서울시가 예상 침수되면.
자, 북한이 금강산 댐에서 200억 물을 방류하면 서울시가 물에 잠긴다라고 하는 대국민 사기극을 연출했습니다. 86년도에요. 선생님도 코 묻은 돈을 냈죠. 전 국민에게 돈을 뜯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정부는 평화의 댐을 조성해야 된다라고 하면서요. 전 국민에게 성금을 모금해서 모금액이 687억 원에 달했답니다. 86년도에 687억이면요. 지금도 엄청나게 큰 돈인데요. 근데 이 댐 공사를 하겠다고 땅은 다져놨는데 댐이 없네. 예. 그래서 93년도에 감사원에서 특별감사와 국정조사를 했는데요. 금강산 댐 사건이 궁지에 몰린 전두환 정부가 위기 극복을 위해서 날조한 사건이다라고 결론을 지었어요. 자, 전 국민을 대상으로 그 사기를 쳤던 그 많은 돈은 어디로 갔을까요? 나의 코 묻은 돈도 어디로 갔을까요? 네. 자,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 민주화 운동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거 물어봤어요. 지난 며칠간 수많은 학생과 시민들이 계엄군에 의해 학살됐습니다. 광주 시민들은 이러한 만행에 맞서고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선생님이 세 단어만 알면 된다 그랬어요. 신군부, 계엄군, 시민군. 그러면 지금 계엄군이 문제에 제시가 됐고요. 보기 중에 뭘 찾으면 될까요? 당연히 신군부를 찾으면 되겠죠. 답은 4번. 신군부 세력이 권력을 장악하는 과정을 조사한다. 이거를 찾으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 세 단어예요. 신군부, 계엄군, 시민군. 이렇게 세 단어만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5.18 민주화운동 풀 수 있겠고요. 모의고사에 5.18 민주화운동이 나왔는데 광주 학생으로 풀지 못한다면 너무나 부끄러운 일입니다. 다음 민주화운동이 전개된 시기를 연표에서 옳은 것은 우리는 유신독재의 연장인 군부독재에 맞서서 광주 민주시민들이 지난 일주일간 투쟁에서 수많은 목숨이 계엄군의 총칼에 희생되었고 우리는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무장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자, 이 계엄군이란 단어가 보이고요. 지금 이 그림이요. 그림 여기 보이시죠? 이게 도청 앞에 분수대 그림이에요. 분수대 앞에 서서 이렇게 연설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5.18 민주화 운동을 연표에서 찾으라고 했고요. 자, 이 12.12 사태 다음 칸을 찾으면 되니까요. 답은 5번 말을 찾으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오늘은 5.18 민주화 운동과 전두환 정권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전두환 정권의 마지막 해 1987년 6월 민주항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